1평 저 새끼 안 나오노? 아, 자꾸 갈라 했더만.
기름 있다.
기름 있어?
예. 내 차가 완전 그래도 저어서 그래. 어쩔 수 없어. 살았어.
차박 집에 있어.
예, 있어, 있어. 저어서 쏜 거 같은데, 집에서. 앞에 1평이 되는 것 같다.
오덴데.
어, 미는데, 아, 뒤에.
하나 붙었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라.
근데 제세동기 쓸게, 그냥. 아, 예, 쓰고요.
아, 꼬다리 성이 존나 흔들거리네.
왜 깜짝 놀랐다, 와. 경박사 경기장 밖에서 들어오고 지랄이고, 지금.
여기 있다.
이야.
아, 여기 있다. 아, 이 새끼 꼬다리 없네.
이거 다 5탄이지요.
응.
형님, 내 꼬다리 줄게, 내 거.
여기 한 마리.
이거 버려놨어. 이게. 이게 보정기 버려놨어.
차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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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, 타타. 제발! 나이스. 어.
어, 개핀데, 와, 대가리 맞고, 이거. 이 뭔 새끼인데.
컷.
오른쪽 밑에 그대로 있다, 지금.
와, 근데 구상 없네, 지금.
여기 있네?
도핑 중. 아, 근데
요 하나 있다. 아, 개새 좀 잘 쏘네.
아, 능선에 아까 하나 있었는데. 형, 요 2번 능선 쪽에 하나 있었어요.
아, 이래 안 맞네, 씨.
이쪽에 연막.
차 붙었다.
아, 근데 말이다. 형, 2번 쪽.
어, 왼쪽 끝에.
이런.
아이, 씨발, 왜 맞네. 여기 앞에 하나다, 앞에 하나. 이 새끼 하나. 하나 남았다. 나무 뒤에 있다.
예. 근데 피 말고 갈게.
천천히, 얘 봐줘, 얘네 제사 좀 새끼.
내 쏘고, 아, 정말 내한테 지금 시속 걸리지. 연막. 연막안.
응, 저기.
괜찮아.
보이는데? 제일 끝에 있는 거. 앞으로 붙는다. 죽으면 안 돼! 아이고, 써라. 대성이 써라.
지랄.
뭐고?
폭 씨발 안 들어온데 폭이 나갔다. 나무다. 아, 이 뚝배기가 없어 이게.
안 올거니. 아이, 씨발.
이거
갑바가 없었어요. 아, 니가 죽으면 안 되는데.
아빠. 네, 나가다 해도 이거. 이거 형님 가망성 있음.
응. <laughs>
잉신 새끼 지금. 근데 말했다, 이거 가망성 있다고 방금.